드롱기프리마돈나 XS KRETAM 삼십육 점 삼육오 M 밑줄 에스아이는 커피 애호가라면 꼭 경험해봐야 할 최고의 선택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컴팩트한 크기로 주방 어디에 두어도 품격이 느껴지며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로 누구나 쉽게 조작할 수 있어요.
Artlist dot i o.
강력한 압력과 정밀한 온도 조절 기능 덕분에 에스프레소부터 다양한 커피 음료까지 완벽하게 만들어줍니다. 또한 자동 세척 시스템과 내구성 높은 소재로 유지관리가 간편하며 뛰어난 성능으로 매일 신선한 커피를 즐길 수 있어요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프리마돈나의 뛰어난 품질과 혁신적인 기능이 결합된 이 커피 머신은 집에서도 카페 못지않은 커피 경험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